안녕하십니까, 블룸버그 TV입니다. 지금 이제 속보가 뭐냐면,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되는 몇 가지 리스크 중에 가장 큰 게 뭐죠? 1.9조 달러가 하원을 통과하고 상원에 도달하기 전에 중간 위원회가 있다. 협의체 위원회. 그 날짜가 언제 잡히냐? 우리는 그게 가장 궁금했어요. 왜? 100% 빠그라지니까. 맞죠? 뭐 때문에? 그 요인은 최저시급 15달러. 그에 대한 자료가 나왔어요. 다 읽어봤는데 뭐 금액이 어쩌고 저쩌고 그 필요 없고, 우리는 <laughs> 우리는 그게 필요 없어. 지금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어차피 빠그라질 거 알기 때문에 날짜가 언제야 이건 거예요. 그게 그러니까 미국 날짜로 따지면 3월 4일, 그다음에 한국 날짜로 따지면 한 3월 5일 새벽 한 2시나 이쯤 되겠죠. 내가 분명히 계속 말을 했어. 한 방 먹는다고. 그럼 결국 자 봅시다. 한국 날짜로, 그러니까 미국 날짜로 계산해요. 3월 4일, 미국 날짜로 3월 4일. 아, 죄송해요. 한국 날짜로 3월 5일 날 뭐가 터지냐면, 우선은 조 바이든 이거 방금 말씀드린 거 중간에 협의하는 그 위원회 모임, 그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내가 뭐라 했어? 그리고 3월 4일 날 아펙 플러스 회의 있고요. 그거는 뭐 어차피 중동이랑 우리나라랑 시차가 그렇게 차이가 안 나니까. 그러면 3월 4일이랑, 그럼 우리나라 날짜로 계산했을 때 3월 4일이랑 3월 5일은 100% 이틀 연달아 빵빵 터지고, 그 다음에 또 뭐 하나 이벤트가 있었는데 생각이 안 나네. 뭔가 있었는데 <laughs> 기억이 안 나. 하여튼 합하면 3개가 이틀 안에 빵빵빵 빵빵빵 터지는 거예요. 3개가. 하나 기억이 안 나. 이 새벽에 머리는, 그러니까 막 통찰력은 새벽에 극대화가 되는데 여러분 이렇게 기억이 안 나. <laughs> 뭘 딱 떠올리면 기억이 안 나. 딱 보면 통찰력은 극대화돼. 하여튼 이거 체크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. 감사합니다.